우리 교회에서 청년 한 명이 군대에 입대하게 됩니다. 저는 군대를 향해서 나가는 우리 형제님에게 사명을 주고 싶어요. 그것이 가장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할렐루야.
네.
여러분, 사명이 무엇일까요? 사명이라는 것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사명입니다. 이 사명을 깨달을 때 우리의 인격이 바뀌고 인생이 역전되는 것입니다. 인생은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인생은 사명의 문제입니다. 저는 미션이라는 영화를 아주 감명 깊게 보았습니다. 얼마나 은혜롭고 감동적이었는지 열 번이나 더 보았습니다. 가능하다면 앞으로도 더 보고 싶은 영화입니다. 저는 이 영화를 통해서 사명이 얼마나 아름답고 존귀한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영화는 십칠 세기 남미 파라과이와 브라질의 국경지역인 이구아수 폭포 주변의 원주민인 과라니족을 배경으로 한 실화입니다. 이곳은 스페인과 포르투갈의 한치의 양보도 없이 영토 분쟁을 하고 있는 구역이었습니다. 이곳에서 가브리엘 선교사는 목숨을 걸고 폭포 위로 올라와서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과라니족을 섬겼습니다. 그런데 이곳을 차지하려고 포르투갈 군인들이 쳐들어오게 됩니다. 선교사 중에 의협심이 강했던 로드리고 선교사는 포르투갈의 무력으로부터 총과 칼로서 과라니족을 지키려고 고군분투했습니다. 일대 출정하기 전에 축복을 받으려고 찾아온 로드리고 선교사에게 가브리엘 선교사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무력이 정당하다면 사랑이 설 자리는 없어집니다. 틀림없이 그럴 것입니다. 나는 그러한 세상에서는 살아갈 힘이 없어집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사명은 총을 잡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잡는 것이라는 것이죠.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로드리고 선교사는 총을 잡고 대항했고 가브리엘 선교사는 총 대신 나무 십자가를 손에 들고 아무런 저항 없이 원주민들과 함께 행진했습니다. 가브리엘 선교사가 총탄에 맞아 쓰러지면 뒤따라오던 원주민들이 그 십자가를 들고 계속 무저항으로 나아갔습니다. 아무런 저항 없이 순교의 각오로 나가는 가브리엘 선교사를 보고 로드리고 선교사는 결국 깨달았습니다. 자신의 사명이 무엇이었는지. 크리스찬으로서의 자기의 사명은 무력이 아니라 십자가의 무조건적인 사랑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바로 그 장소로 자기가 보내어졌다는 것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는 회개의 눈물을 흘리면서 죽어갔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왜 이 나라로 보내졌을까요? 우리는 왜 우리 가정으로 보내졌을까요? 왜 이 회사로 보내졌을까요? 왜 이 학교로 보내졌을까요? 왜 우리는 이 교회로 보내졌을까요? 그 사명이 무엇이냐 그 말입니다. 스위스의 교육심리학자인 칼 힐티는 인간 생애의 최고의 날은 자기의 사명을 발견하는 날이라고 말했습니다. 참으로 옳은 말 같습니다. 사명이란 무엇일까요? 한번 사전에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시킬사 목숨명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목숨을 다하는 날까지 반드시 해야 할 일, 그 누구도 인정해주지 않아도 반드시 해야 할 일, 그것이 사명입니다. 돈 한 푼 받지 못해도 무조건 해야 할 일, 무조건 해야 할 일, 그것이 사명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가장 위대한 발견은 자기의 사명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이것을 장인 정신이라고도 하죠. 장인 정신으로 만들어진 것을 명품이라고 합니다. 명품. 장인 정신을 갖고 빵을 만들면 명품 빵이 되는 거고, 장인 정신을 가지고 가방을 만들면 명품 가방이 되는 것입니다. 명품. 장인 정신을 가지고 장, 자녀들을 양육하면 뭐가 돼요? 명품 자녀가 되는 거예요. 명품 자녀. 우리는 어느 순간에 자신의 정체성, 즉 자기의 사명을 발견할 때 내 존재에서 큰 빛이 나고 강한 힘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정신이 위대해지고 생활이 진지해지고 인격이 심화되는 것입니다. 사명을 발견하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노래가 있습니다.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이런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거예요. 사명이야말로 돈과 건강과 명예와 권력을 초월해서 가장 중요한 행복의 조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사명을 발견한 대표적인 사람은 사도 바울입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빌립보서에 보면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내가 행복하기를 배웠노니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한번 따라서 해보실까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사도 바울은 행복하다는 얘기입니다. 행복하다는 여러분, 이 얼마나 희망찬 고백이란 말입니까? 바울은 사명을 발견하고 나서 만물의 이치를 깨닫게 되었고 행복의 비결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행복을 편지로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전했으니 그것이 바로 신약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는 바울 서신입니다. 바울 서신의 핵심은 예수 안에서의 행복입니다. 예수 안에서의 행복. 저는 요사이 세상 돌아가는 것을 보면서 가슴이 쓰라리고 눈물이 쏟아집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마치 도살 직전에 광란하는 짐승과도 같습니다. 이십일 세기의 뚜렷한 사회적 특징이죠. 지금 불법이 합법이 되어 있고 성경적 진리가 불법이 되어 있는 이상한 시대입니다. 성경에서 금한 동성 간의 결혼은 더욱더 번성하게 되고 이성 간의 결혼은 독신이나 이혼 등으로 쇠퇴해져 가고만 있습니다. 내가 땅을 본즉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늘을 우러른즉 거기에는 빛이 없으며 라고 예레미야에서 증거하고 있고요. 세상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이 쇠퇴하고 마귀의 정욕적이고 죄악된 성품이 성행하는 말세지만의 뚜렷한 사회 현상입니다. 얼마 전에 속이 안 좋아서 병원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그러더라고요. 많은 스트레스를 받으셨나 봐요. 이제 맘 편히 가주세요 라고 말을 하더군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기도 한번 해보세요. 알고 봤더니 그분은 크리스찬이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 시대에 살면서 신경을 안 쓰게 생겼습니까? 신경을 너무 써서 위장이 펑크나는 한이 있어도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처럼 그렇게 되고 싶을 따름입니다. 어찌하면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 근원이 될꼬, 그렇게 되면 사륙 땅은 내 딸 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고급하리로다. 아무래도 주님께서 재림하셔서 정의가 강물처럼 흐를 때 제 속병도 치료될 것 같습니다. 이십일 세기의 기독교는 뿌리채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 시대의 거대한 교회들이 타이타닉호처럼 서서히 붕괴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들을 구원할 구주성과 같은 교회가 절실히 요청됩니다. 지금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정체성을 찾지 못해서 방황하고 있습니다. 그 어떤 세대보다 인간의 창조적 사명이 더욱더 요구되는 시대입니다. 돈 벌고 자식 돌보고 건강관리하고 좋은 인간관계 맺고 취미생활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우선적으로 중요한 것은 나의 사명을 찾는 거예요. 나의 사명. 옆에 있는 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당신의 사명을 찾으셨습니까?
나 사명 없이요. 그냥 살아요. 그렇게 말하는 분도 있겠죠. 발에 차이는 조약돌도 존재의 사명이 있습니다. 땅에 힘겹게 기어가는 지렁이도 삶의 진정한 사명을 깨닫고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명을 발견한 사람이 행복한 사람입니다. 꿈을 이룬 사람이 행복한 사람 아니에요. 돈을 많이 번 사람이 행복한 사람 아니에요. 사명을 발견하고 그 사명에 이끌려 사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에요. 사명이 있을 곳에 제대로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올바른 자리를 찾는 것입니다. 해야 할 것은 반드시 하는 것입니다. 사명을 위해 기꺼이 목숨까지도 바칠 줄 아는 것입니다. 그러면 세상의 질서가 바로 잡히게 됩니다. 자연적으로 우리의 마음과 가정과 삶은 평안해지는 것입니다. 각자가 자기 할 일을 제대로 함으로 풍요롭게 되는 것은 당연한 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문을 보시겠습니다. 본문에는 마태라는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마태의 직업은 세리입니다. 세리. 바리새인의 관점에서 보면 당시의 세리는 무조건 나쁜 놈입니다. 아니, 나쁜 놈이어야만 합니다. 나쁜 놈이어야만 해요. 왜냐하면 그들은 민족의 등을 치고 로마에 빌붙어 사는 반역자요 매국노였기 때문입니다. 종교적 관점에서 보면 구원이 거부된 불쌍한 사탄의 자식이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바리새인이 아니라면 좀 더 폭넓은 관점에서 이 세리들을 평가하셔야만 할 것입니다. 세리를 현대적 용어로 바꾸자면 공인회계사 또는 세무사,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실리적인 측면에서 보면 마태는 당시에 크게 성공한 사람입니다. 식민지 국가의 국민으로서 대로마 제국의 공무원이 되었고, 게다가 많은 돈과 명예와 권력을 손에 쥐었기 때문에 로마 시민권도 언제든지 얻을 수 있었고, 로마에 가서 큰 야망을 이룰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을 가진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마태였습니다. 마태. 이런 세무사 마태에게 성경은 뭐라고 기록하느냐? 세관에 앉았더라. 세관에 앉았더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좀 더 리얼하게 표현한다면 고개를 푹 숙인 채로 한숨을 푹푹 쉬면서 썩은 얼굴을 가지고 세관 구석에 쭈그리고 앉았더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사실상 여러분, 세무서 일이 얼마나 복잡하고 바쁩니까? 특히나 괴팍하고 고집세으로 소문난 유대민족 대상으로 세금 거두어 드리는 일은 더할 나위 없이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는 온종일 복잡한 세무장부를 정리해야죠. 수시로 세무감사하러 나가야죠. 아마도 나갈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싸워야만 했을 것입니다. 멱살 잡힌 채 온갖 욕도 들었을 것입니다.
이런 바쁜 와중에 세리 마태는 망연자실 멍하니 앉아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마태는 금방 예수님 눈에 띄었습니다. 세리 마태는 열심히 노력해서 원하는 성공도 쟁취했고 돈과 권력도 얻었지만 뭔가 이 퍼센트 부족했습니다. 뭔가 이 퍼센트 부족했어요. 분명히 많은 것을 소유했지만 마음속엔 불행을 느끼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점점 자신이 앉은 세관의 안락의자가 가시방석과 같이 느껴졌습니다. 이젠 세무장부 정리하는 것도 지겹게만 느껴졌습니다. 뒷돈 챙기는 것도 신물이 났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명을 상실한 사람들의 전형적인 증상입니다. 사명을 상실한 사람들의 전형적인 증상이에요. 사명을 잃으면 방황하게 됩니다. 내가 과연 누구인지, 내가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인생은 더 깊은 혼란과 좌절에 빠지게 됩니다. 여러분, 사명은 우리에게 맛을 더해줍니다. 에너지와 에너지를 주는 산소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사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명을 상실한 채 얻게 되는 많은 재물과 명예와 권력은 도리어 마지막에는 불행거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사명의 역할이 이토록 중요하고만 우리는 쉽게 잊고 살고 있습니다. 사명을 상실하면 꼭 살아야 할 사람이 죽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사명을 발견하면 죽을 수밖에 없는 환경에 있는 사람도 삶의 끈을 놓지 않고 결국은 위대한 삶을 창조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프리카 탐험가요 선교사였던 리빙스턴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사명을 가진 사람은 그것을 달성할 때까지 결코 죽지 않습니다. 한번 따라서 해보실까요? 사명을 가진 사람은 그것을 달성할 때까지 결코 죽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주신 사명을 찾으십시오. 그 사명에 이끌려 살 때 여러분의 삶이 풍요로워지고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성령으로 찾아오신 것도 바로 광야길을 가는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의 사명을 깨닫게 해주기 위함입니다. 만약에 세리 마태에게 사명을 찾지 못해서 세리 마태가 우울하게 사는 삶이 조금만 더 지속되었다면 그는 삶을 포기했을 것입니다. 나의 인생에 가장 중요한 무엇이 빠져있다고 자각하는 그 순간에, 그것을 어떻게 찾아야 할지 몰라 고민하는 그 순간에 마태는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됩니다. 베드로가 갈릴리 호숫가에서 예수님을 만난 것처럼, 플라톤이 아테네 거리에서 소크라테스를 만난 것처럼 세리 마태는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으로 우울한 방랑자에서 위대한 사명자로 거듭났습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믿게 되면 많은 것을 손해본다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것을 손해본다고 생각해요.
교회 다니면 돈을 뺏기고 시간을 뺏기고 내 재능을 뺏긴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십일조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우리 인생을 송두리째 강탈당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상에서 즐겁고 행복한 삶을 잃어버릴 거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 믿기를 꺼려합니다. 교회당에 나오더라도 적극적이고 헌신적인 신앙생활을 기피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조그만 교회당에 가는 것보다 사람들 많이 모이는 곳에 가기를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부담이 없거든요. 부담이 없어요. 왜냐하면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 수 있거든요. 여러분, 하지만 분명히 알아두셔야 될 것은 No cross, no crown입니다. 영적 성장은 여러분이 희생한 만큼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정욕대로 아무리 여러분들이 천년 만년 교회 생활 해도요, 절대로 영적인 열매는 맺어질 수 없습니다. 좋은 밭의 심령은 될 수 없습니다. 생명과는 먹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더욱더 큰 유익을 얻게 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인생은 더 즐겁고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신 십자가를 지고 살 때 말이죠. 예수님은 행복 그 자체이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사랑 그 자체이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무엇을 빼앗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닙니다. 우리를 노예 삼아 섬김을 받기 위해 오신 분도 아닙니다. 본문의 십이 절에 보니까 주님께서 오신 것은 병든 자를 치유하고 건강케 하며 죄인들을 회개케 해서 의롭게 해주시려고 오셨다, 이렇게 증거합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보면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고 왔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죽어있는 우리 영혼을 살리시사 잃어버렸던 사명을 자각케 하시고 풍요롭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찾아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환영하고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의 인생을 전적으로 예수님께 맡겨보시기 바랍니다. 본문 구 절에 보면 주님께서는 마태가 세관에 앉은 것을 보시고 나를 쫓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주님께서는 이렇게 직접적으로 당신의 사명은 세리가 아니오 사도요 회계장부를 적는 것이 아니라 복음서를 기록하는 것입니다 라고 직접적으로 이야기하지 않았을까요? 그것은 사명이라는 것은 머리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연단받으면서 점진적으로 깨닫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 세계 육십오억 명의 사람이 살고 있는데 놀랍게도 육십오억 명 전부가 각기 다른 디엔에이 코드를 갖고 있습니다. 일란성 쌍둥이나 복제인간이라 할지라도 디엔에이 코드는 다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전무후무한 고유 넘버를 여러분 개개인에게 부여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 명 한 명은 소중한 것입니다. 전 세계에서 여러분은 유일무이한 존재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 우리에게 독특한 사명을 부여해 주셨습니다. 사명은 없는 것이 새로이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태어날 때부터 우리는 고유의 사명을 가지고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사명을 찾을 수 없을까요? 한마디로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첫사람 아담이 죄 때문에 사명을 상실했습니다. 아담의 후손인 우리도 이 원죄성으로 인해서 사명을 상실하며 살게 되는 겁니다. 사명은 찾고 싶다고 찾는 것이 아닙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이 되면 우리가 연단을 통해서 우리의 영적으로 성장하고 거룩해지는 만큼 사명은 점점 강하게 찾게 되는 것입니다. 죄의 여리고성이 우리들의 사명을 막고 있습니다. 이런 죄의 문제를 해결하실 유일한 구원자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예수님은 죄의 문제를 해결하여 사명을 찾게 해주시려고 이 땅에 오신 분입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완수한 사람들에게 상급을 주시려고 머지않아 재림하실 분이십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첫사람 아담으로부터 내려온 저주의 피를 단절시키고 생명의 보혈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신 분, 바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그 생명의 보혈이 바로 여러분 안에, 우리 안에 내주하신 성령님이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가계에 흐르는 저주의 피가 단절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은 더 이상 아담의 후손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후손이기에 보혈로 인한 창조의 놀라운 복이 풍성하게 여러분에게 공급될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따르는 우리를 종교인으로 만들기를 원치 않습니다. 현실적인 삶을 포기하고 천국의 삶만을 추구하는 이상주의자로 만들기도 원치 않으십니다. 더욱이 율법주의자나 금욕주의자로 만들기도 원치 않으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돕기 원하십니다. 여러분의 충실하고 따스한 벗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지금 주 예수님은 여러분을 제자 삼아 사명을 주고자 하십니다. 그래서 잃어버린 우리의 사명을 찾아주어서 이 퍼센트 부족한 삶에 꽉 찬 만족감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이런 우리 주님을 외면하지 맙시다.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 오신 것이지 우리에게 무엇을 얻으려고 오신 분이 아닙니다. 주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스스로 모든 것을 가지고 계십니다. 아무것도 필요치 않으십니다. 주님은 돈이 필요하여 어설픈 노래를 들으려고 뻔한 예배가 그리워서 이곳에 오신 분이 아닙니다. 외식적인 형식적인 신앙생활로 우리는 주님을 슬프게 해서는 안 됩니다.
본문 구 절 하반절에 보시기 바랍니다. 세리 마태는 나를 쫓으라는 주님의 말씀을 듣자마자 따라서 보실까요? 일어나 쫓았더라.
일어나 쫓았더라.
할렐루야. 어둠 속에 웅크리고 있던 마태는 생명의 빛이 비치자 벌떡 일어났습니다. 마태는 율법학자도 예수님의 가족도 아니었기에 이론적으로도 실제적으로도 예수님에 대해서 아는 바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쫓는 것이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깨달아서 아니면 그리스도로 깨달아서 쫓는 것이 아니에요. 주님을 만날 당시에 마태는 심령이 극도로 가난해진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예수님을 꾸미먹고 진실된 모습을 보는 순간 이렇게 깨달았습니다. 아, 저분이 진실한 분이구나. 저분이 나를 구원해 주실 분이로구나. 이것을 직감해서 예수님을 쫓은 것입니다. 그동안 그 누구도 확신감 있게 나를 쫓으라라고 한 사람 없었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나를 쫓으라고 했어요. 여러분, 목숨까지도 기꺼이 바칠 만한 사명을 찾고 계십니까? 그러면 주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쫓으시길 바랍니다. 교회 멤버로서의 삶이 아니라 전 생활을 헌신하여 <clears throat> 생활 영성하는 예수 제자로서의 삶을 사시라는 것입니다. 제자의 삶은 그리 특별한 것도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일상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단순히 순종하며 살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저절로 감사가 나오고 여러분의 삶은 행복해질 것입니다. 물론 이렇게 되려면 내 자존심을 더욱더 낮춰야 합니다. 현실 속에서 나에게 찾아오는 크고 작은 고난을 피하지 말고 그 고난을 받아들이고 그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뒤를 쫓아야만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일상의 고난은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는 가장 확실한 예수 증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태는 주님의 증인이라는 자신의 본질적인 사명을 자각하게 됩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권능을 받은 그는 세계 만방에 다니며 예수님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을 기록함으로 지금까지도 전 세계의 사명을 잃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함으로 사명을 찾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새부천 성도 여러분, 여러분 모두는 사명자이십니다. 단지 그것을 깨닫지 못할 뿐입니다. 주 예수님을 여러분의 참 스승으로 모시고 순종해서 그 사명을 찾아 사명에 이끌리는 행복한 인생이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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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 찬양하시겠습니다.